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우리 빛나와 세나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보리 호박잎 수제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찰보리를 분쇄기에 갈았어요. 종이컵 2컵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쌀 1컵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먼저 보리하고 쌀을 이렇게 그릇에 넣고 반죽을 해볼게요. 이렇게 반죽이 됐어요. 그런데 조금 많이 주물러 줘야 부드럽고 찰지거든요. 자, 반죽이 이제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2시간 정도 놔뒀다 하면 더 좋거든요. 위생봉투나 이런 걸로 덮어서 실온에 놔두세요. 물 1.5리터를 먼저 끓일게요. 물 끓이는 동안 양념을 준비해 볼게요. 먼저 멸치를 다시 팩에 넣을게요. 프라이팬을 뜨겁게 달군 데다가 멸치를 담아놨어요. 비린내 날까봐. 청양고추도 좀 많이 매콤하게 하려고 많이 넣는데 그냥 넣으면 청양고추가 씹히면 맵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 청양고추도 썰어서 같이 넣어서 국물을 낼게요. 물이 끓일 때 다시팩을 끓는 물에 넣으면 됩니다. 호박잎이 8장입니다. 그런데 얘를 그대로 넣는 게 아니라 방망이로 탕탕 두드려 줄 거예요. 그래야 식감이 좋고 부드러워서 좋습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는데 생각보다 호박잎이 조금이어서 물을 300ml 꺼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물이 끓을 때 아까 멸치하고 청양고추 다시 팩에 넣은 걸 여기다 넣고 끓여 볼게요. 물이 펄펄 끓을 때 한 2분 정도 끓이고요. 중약불로 해서 15분 끓여줄게요. 불을 세게 해놓고 아까 호박잎 탕탕 찐 걸 여기다 넣을게요. 팽이버섯을 한 팩을 넣으려고 합니다. 너무 잘게 썰지 말고요. 그냥 반만 딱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끓고 있거든요. 불을 약불로 줄일게요. 약불로 줄이고 이 보리 반죽을 넣을 건데 꼭 눌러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떼내려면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밀가루 반죽 같지 않아서. 그런데 익으면 아주 쫀득쫀득합니다. 이걸 방망이로 좀 이렇게 밀어주세요. 좀 얇게, 그래도 붙지 않아요. 이제 불을 세게 해주고요. 자, 뚜껑을 닫고 한 소끔 끓여줄게요. 자, 펄펄 끓죠? 마늘 한 수저입니다. 그리고 이때 새우 가루를 넣을 거예요.
마지막에 파를 넣어주세요. 저는 말린 파가 있어서 한 움큼 푹 넣어줄게요. 여러분들은 생파 넣으시면 됩니다. 춧가루를 한 수저만 넣을게요. 물을 조금 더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물을 끓였어요. 펄펄 끓는 물을 200ml만 더 넣을게요. 국물이 좀 적은 것 같아요. 하시다가 국물이 적은 것 같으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싱겁진 않을 거예요. 혹시라도 싱거우면 소금 간 해주세요. 죽염을 조금 넣어서 간을 맞춰주세요. 한 30초만 더 끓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30초 더 끓였습니다. 보기에도 아주 맛있어 보이죠? 제가 맛을 한번 봤는데 정말 정말 건강하고 맛있습니다. 건강한 맛이고요. 정말 깜짝 놀라게 맛있는 맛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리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5060 세대한테는 정말 건강한 수제비고요. 밀가루 수제비는 절대로 드시지 마세요. 제가 요즘 밀가루를 조금 먹었더니 살이 2kg가 푹 쪘더라고요. 불을 끄고 뚜껑을 덮고 뜸을 들여주세요. 한 5분이나 10분 정도 있다 드시면 훨씬 맛있습니다. 이제 5분, 한 7분 정도 지났습니다. 맛을 볼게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보리 수제비가 정말 쫀득쫀득하니 맛있습니다. 밀가루 수제비하고 비교가 되지 않게 맛있습니다. 호박잎이 조금 모자라서 팽이버섯을 넣었는데 팽이버섯 넣으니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먹는 것은 이제 혼자 할게요. 정말 정말 맛있고요. 무엇보다도 내장지방 빼는데 최고고요. 보리기 때문에 저는 쌀가루는 사놓은 게 있어서 쌀가루는 산 걸로 했고요. 보리는 제가 찰보리를 직접 그 분쇄기에 갈았습니다. 한번 하루 날 잡고 많이 갈아놨더니 정말 요모조모 쓸 때가 많아요. 여러분들도 찰보리 사셔서 이렇게 조금 많이 갈아 놓으세요. 그럼 제가 이 보리로 해서 만드는 떡도 알려드릴 테고 수제비도 지금 알려드렸죠. 이것저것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보리 수제비 꼭 먼저 만들어 드시고 수제비 만들어 드시면 보리 분쇄기로 꼭 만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리 우리 수제비 먹고 싶어도 밀가루기 때문에 잘 못 먹잖아요. 밀가루보다 훨씬 맛있으니까 꼭 이렇게 보리 수제비 하셔서 내장지방도 쓱 빼시고요. 내장지방 빼면 모든 병이 내 몸에서 싹 도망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